안녕하세요. 어려운 미술을 쉽고 재미나게 풀어드리는 Let's Art의 대원쌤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 이번 영상까지 한국 현대미술을 대표하는 작가들을 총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을 대표하여 국제적으로 주목받는 젊은 동시대미술 작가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 미술의 흐름을 주도하는 동시대미술 대표 주자들을 살펴보죠. 첫 번째는 작가 이배입니다. 이배 작가는 홍익대 서양화과 동대학원을 졸업 후 1990년 프랑스로 건너가 파리에서 작업을 해왔습니다. 현대미술 작가 이배의 작품은 숯을 주재료로 사용하고 흑백의 서예적 표현과 동양적 정서를 바탕으로 한 추상회화가 특징입니다. 특히 숯을 붓으로 칠하는 작업, 즉 붓질을 통해 몸짓의 흔적을 드러내고 숯의 검은색이 모든 색을 품는 그런 블랙홀과 같다는 그런 것을 강조합니다. 아트 컬렉터라면 이 작가의 항아리 작품은 한 점쯤은 소장하고 계시지 않을까요? 이 작품은 최근 전 세계적으로 인기리에 collecting되는 최영욱 작가의 달 항아리입니다. 특히 이 달 항아리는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 회장이 구매하면서 더욱 주목받게 되었죠. 달 항아리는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라 복잡한 도자기의 빙혈 속에 수많은 이야기와 굴곡을 담고 있으며 모진 시간과 아픔을 보듬고 위로하는 그런 넉넉함을 지니고 있죠. 작품 속에서 카르마는 행위나 업을 의미하며 이는 최영옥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깊은 연결을 이룹니다. 최영욱 작가 작품의 가장 큰 특징은 도자기 유약에 생기는 가느다란 균열인 빙렬입니다. 그의 달 항아리 그림에서는 뚜렷하고 선명합니다. 가뭄에 쩍쩍 갈라진 논바닥처럼 잔금이 자글자글하지만 작가에 의하면 항아리의 잔금을 그대로 모방하는 것이 아닌 무의식적으로 그의 기억을 끊임없이 그려넣는 그 행위에 의미를 둔다고 했습니다. 그는 먼저 밑그림을 그리고 그 위에 달 항아리의 기억을 품어내기 위해 물감을 수십 겹 올려 달 항아리 형상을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르면 동양화 물감으로 얼룩도 만들고 크랙도 그려 갖가지 세월의 흔적을 새겨 넣는다고 합니다. 다음은 김수자 작가인데요. 김수자는 서울과 파리를 기반으로 활동하는 국제적인 개념 미술가로 삶과 예술의 총체성을 탐구하며 회화, 바느질, 설치, 퍼포먼스, 영상, 빛과 소리, 건축 등 정말 다양한 매체를 넘나드는 작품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여성 작가인데요. 김수자는 단색화가 한국 미술계의 주도적인 미술 운동으로 자리 잡았던 1970년대의 미술을 전공했습니다. 그런 그녀의 작업에서 구상성을 제거한 모노크롬의 추상적 형태와 단색조의 색채 사용으로 요약되는 단색화의 특성이 엿보이는 것은 그러한 이유에서일 것입니다.
그녀의 작품에서 중요한 요소는 정체성, 장소성, 정신성이라고 하는데요. 그녀는 인간과 사회의 관계, 삶의 여정을 평생 탐구했다고 합니다. 특히 바느질과 보따리를 주요 매체로 활용을 하여 삶의 흔적과 기억을 섬세하게 담아내는 저런 여성성의 상징을 나타내는 매체를 실험하는 독창적인 선구자입니다. 그녀는 세계 주요 미술관에서 개인전을 개최했고 40여 회의 주요 국제 비엔날레 및 대형 프로젝트에 참여했는데요. 아마도 천경자가 20세기를 대표하는 한국 여성 작가였다면 김수자는 20세 후반을 거쳐 21세기까지 한국을 대표하는 여성 작가 중 한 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21세기를 대표하는 남성 작가 서도호입니다. 한국의 데미안 허스트라고 불리는 설치작가 서도호는 우리 화단에서 가장 유명한 부자 화가 중 하나인데요. 여기서 부자란 돈이 많다는 것이 아니라 한국화로 유명한 산정 서세옥 선생이 그의 부친이기 때문이죠. 그는 현재 영국 런던에서 거주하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매체를 넘나들며 집, 물리적 공간, 감정의 전이, 기억, 개인성 및 집합성의 문제에 의문을 제기하는 조각, 드로잉, 영상 작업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의 매체를 다루는 시각과 방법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작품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 화단에서는 전무후무한 투명 소재의 오묘한 그의 색상 세계를 잘 녹여들이며 새로운 공간감을 창출합니다. 서도호 작가의 작품은 미니멀리즘적 형식, 집단의 요소, 사적인 공간과 기억을 확대하는 그런 특징을 띠고 있는데요. 특히 자신이 살았던 공간을 재현하거나 한옥과 같은 전통 건축 요소와 현대적인 건축 요소들을 혼합해서 독창적인 공간을 창출하는 데 강점을 보입니다. 또한 그의 집 프로젝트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데요. 서도호는 자신이 살았던 집을 재현하거나 새로운 공간을 창조하는 집 프로젝트를 통해 공간과 주체의 관계를 탐구하고 개인적인 경험과 공간적인 기억을 결합하기도 합니다. 그의 작품은 미니멀리즘적 형식, 집단의 요소, 사적인 공간과 기억의 확대, 공간의 이동과 전치, 건축적 설치, 정체성 경계, 집 프로젝트 등 공공공간의 관계 등을 통해 독창적인 공간을 창출하고 관객들에게 다양한 질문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불인데요. 충격적인 퍼포먼스와 설치로 유명한 작가 이불입니다. 참고로 이불의 개인전이 9월부터 내년까지 리움미술관에서 전시될 예정으로 해외 여러 미술관에서 그녀의 전시를 만나게 될 때마다 한국 대표 동시대 여성 작가라는 그런 자부심과 반가움을 갖게 되는 작가이죠. 이불 작가의 특징은 날카로운 사회 비판, 역사의식, 유토피아 탐구, 그리고 개인적 내러티브를 투영시킨 작업을 합니다. 특히 그녀의 작품은 첨단 문화 담론을 바탕으로 하지만 전통적인 수공 조각 방식에 의존하며 이는 수공의 과정과 문화 담론의 조화라는 독특한 매력을 선사하기도 하죠.
또한 여성의 몸을 재단하려는 남성의 통제적이고 가부장적인 인식에 대한 비판을 묵묵히 이어가며 여성의 몸을 통해 사회의 불평등한 구조를 드러내는 방식으로 작품을 제작한다고 합니다. 그녀의 작품 세계를 총정리한다면 신체와 정신의 융합, 페미니즘적 시각, 한국 사회의 역사에 대한 비판, 퍼포먼스와 설치 예술의 융합, 상징과 이미지의 활용 같은 키워드가 그녀의 작품 세계를 나타내는데요. 또한 설치 예술 작품에서는 한국의 근대사 이데올로기와 권위주의를 비판적으로 조명하는 그런 상징들을 배치하여 작품 전체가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작가는 한국계 미국 작가로 얼마 전까지 리움 미술관에서 개인전으로 소개되었던 작가죠. 제 채널에도 리움 아니카 이전을 집중 분석한 영상이 있는데요. 소개글에 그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기술과 생물, 감각을 연결하는 실험적인 작품을 선보이는 복합적 설치 미술가인데요. 리움 미술관을 단번에 생명과학 실험실로 탈바꿈시킨 작가죠. 아니카 이는 인간의 감정과 감각을 예민하게 포착하는 것을 특징으로 합니다. 박테리아, 냄새, 튀긴 꽃과 같은 유기적이고 일시적인 재료를 사용하여 작품을 만들며 이는 세계 미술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과거의 미술이 시각적인 면에 집중되었다면 아니카 이의 미술은 오감을 자극하고 기술로 소통하는 새로운 개념의 동시대 미술을 주도하는 한국이 낳은 자랑스러운 작가인데요. 전시 당시에 저도 그녀의 이 오감 설치 작업을 엄청난 몰입감으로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역시 그녀의 작품 세계에 대한 키워드를 알아본다면 기술과 생물의 융합을 전제로 예술과 과학의 경계를 넘나들며 연구와 실험을 제작 과정으로 보여주는 새로운 개념의 미적 소통을 가능하게 했고 미술의 대상이나 영역을 파괴시켰다고 평가됩니다. 또한 냄새나 촉각, 청각과 시각 등을 동원하여 관객의 감각을 자극하며 작품의 의미를 다층적으로 전달하는 작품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콤부차, 박테리아, 튀긴 꽃 같은 유기적인 재료를 사용하여 기존 미술의 영구성과 정지성의 틀을 깬 획기적인 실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주 핫한 젊은 동시대 미술 작가들을 좀 알아봐야 하는데요. 먼저 작가 이사라입니다. 이 그림이 바로 이사라 작가의 대표작 시리즈인데요. 그녀의 원더랜드 시리즈입니다. 70년대 인기몰이를 했던 일본 애니메이션 캔디를 떠오르게 하는 그림인데요. 70년대에 학교를 다녔던 사람들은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라는 OST가 자꾸 귓속에 맴돌게 하는 그런 그림입니다. 이사라의 그림은 40, 50대만의 감성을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요즘에 MZ세대에 딱 맞는 스타일로 인기몰이를 하고 있죠.
이사라 작가의 작품은 순정 만화 주인공을 연상시키는 소녀 캐릭터, 파스텔톤의 색감, 캔버스천에 여러 번 덧칠하여 표현하는 특징입니다. 특히 작가는 사람의 눈이 마음을 담고 있다고 믿고 반짝거리는 눈을 표현하기 위해 세심하게 긁어내는 작업을 합니다. 또한 작가의 작품은 순수한 동심에 대한 기억과 동경, 인간의 내면에 존재하는 본질에 대한 탐구를 담고 있으며 작가가 꿈꾸는 유토피아인 원더랜드의 핵심은 동심이라고 합니다. 다음 그림은 다다즈의 개인전 모습인데요. 팝아트의 전형적인 모습으로 보입니다. 마치 만화책이나 동화책을 들춰보는 그런 기분이 나는 작품들이 특징입니다. 다다즈는 일명의 예명인데요. 그는 젊은 세대와 최적화된 아이디어의 소통이 가능한 작가로서 보입니다. SNS와 디지털 툴과 플랫폼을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팝아트의 또 다른 유형의 작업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다다즈는 미술을 향유하는 새로운 방법과 문화를 제안하는 작가로 예술의 전당이 선정한 대표 현대미술 30인에 선정되는 등 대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예술의 한계를 확장하고 있는 다다즈 작가가 NFT 프로젝트를 통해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개인전에서 전시한 작품을 모두 완판 기록했습니다. 최근에는 아날로그적인 기법을 더해 새로운 형태의 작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모티콘을 사용하여 가상 공간에서 기호의 의미와 소통을 탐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다면적인 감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한 명의 주목받는 신세대 작가는 홍경택입니다. 홍경택은 한국 후기 팝아트의 선두주자죠. 제가 여기서 후기 팝아트라고 한 것은 이제 팝아트가 지고 새로운 개념의 미술이 도래할 것으로 예측되기 때문에 지금 홍경택 작가의 작품을 보면 그 말기적인 현상을 느낍니다. 홍경택은 2000년대에 크게 주목받은 연필 시리즈와 함께 서재, 스피커, 펑크와 대중스타, 곤충 채집, 모놀로그 등의 연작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디자인과 회화, 팝아트와 사실주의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보편성을 넘나들며 post photo painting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홍경택 작가의 작품은 반복적인 패턴과 강렬한 색채를 활용하여 다양한 이미지와 문자를 혼합하는 독특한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은 그를 어느 특정한 형식에 얽매이지 않는 작가라고 평가하는데요. 새로운 작업 구상에 대한 사유를 끊임없이 하면서 매일매일 왕성하게 작업하는 작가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그림 보신 적 있으시죠? 청년 작가 우국원의 작품입니다. 우국원 작가의 작품은 동화적인 상상력과 귀여운 캐릭터, 강렬한 색감, 흘려쓴 듯한 텍스트, 그리고 유화 물감층을 두텁게 쌓아 표현하는 질감이 특징입니다. 또한 즉흥적이고 충동적인 작업 방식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다양한 은유적인 메시지를 담아내기도 합니다. 우국원 작가의 작품의 주요 특징으로는 동화적인 상상력과 귀여운 캐릭터를 등장시켰는데요. 이는 관객들에게 친근하고 매력적인 시각적 경험을 선사합니다.
게다가 최근 많은 팝아트 작품들에 등장하는 흘려쓴 텍스트입니다. 마치 이들의 약속이자 상징 같은 존재죠. 작품 속의 텍스트는 작품의 의미를 더하고 공간의 밸런스를 맞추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우구관 작가는 직관적이고 충동적인 작업 방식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솔직하게 캔버스에 담아냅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우구관 작가의 작품을 독특하고 매력적인 것으로 만들며 미술 시장에서 그의 작품에 대한 높은 평가와 관심을 낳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작가들과는 다소 결이 좀 다른 그런 젊은 작가가 미술계에 큰 관심을 끄는 화가가 있습니다. 서울대를 나와 독일에서 활동하고 있는 작가 양혜규인데요. 양혜규 작가는 4월 현재 리움미술관 M2에서 현대미술 소장품전에 전시 중입니다. 양혜규 작가의 작품은 특정 스타일이나 주제에 한정되지 않고 디아스포라, nomadism, 그리고 다양한 매체와 추상적 형식을 통해 개인의 경험, 기억, 역사적 사건, 그리고 주체와 타자의 관계 등을 다룹니다. 그녀의 작품은 고정관념에 대한 반성과 새로운 인식 방식을 제시하며 감각 경험을 촉구하는 요소들을 활용하여 관객에게 다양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사실 이번 리움미술관 전시에서 본 그녀의 작품을 예로 들면 흔한 주변 환경의 물건들을 수집해서 붙여놓은 것 같은데요. 처음에는 어? 이게 뭐야? 라는 의문으로 시작해서 제목을 본 후 찬찬히 들여다보면 전체적인 의미와 작가의 메시지가 들린 듯하며 흥미롭다고 느끼게 됩니다. Found object를 사용하는 경우 성의 없다라는 평가를 받기 쉬운데요. 그녀는 이런 오브제들을 잘 연동하여 조립하는 능력이 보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본다면 우리나라의 현대미술의 첫 번째 전성기는 단색화 운동 시기였고요. 2000년을 지나 한국형 팝아트가 미술계를 점령하고 있다고 봅니다. 물론 이런 변화의 흐름을 보며 지금의 한국 팝아트와 개념 미술은 또 어떻게 변화해갈지 기대되는데요. 분명히 미래의 미술은 디지털 기반이 큰 역할을 할 것이며 플랫한 표면의 처리가 좀 더 역동적인 회화적 작품이 등장할 것 같고요. 복합재료 시스템으로 가상현실이나 증강현실의 실험적인 작품들의 활발한 등장으로 디지털 세대가 주도하여 상호 소통의 미술이 크게 발전할 것으로 예측해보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